우리가 하루 중 최소 한 번씩은 가는 화장실. 이런 화장실을 자세히 보면 물이 고이기 쉬운 곳에 분홍색 물때를 생각보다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오늘은 이 분홍색 물때가 생기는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자. 화장실이나 주방과 같이 물기 있는 곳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이 분홍 물때의 발생 원인이 녹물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지만 아니다. 원인은 바로 미생물 때문이다. 메틸로박테리움, 슈도모나스균 등과 같은 미생물들이 공기 중에 머무르다 물을 만나면 그곳에 달라붙어 분홍색 색소를 유발하는 세균으로 증식하게 된다. 공기 중에 미생물 때문에 생기는 이러한 물때는 미관상 문제를 제외하고는 우리 인체에는 사실 큰 문제를 끼치지 않는다. 그래도 보기 싫다면 어느 정도 예방 차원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다. 우리나라 화장실은 외국과 다르게 습식 화장실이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분홍 물때는 완전히 해결하기엔 어렵다. 다만 조금이라도 예방하고 싶다면 자주 환기를 시켜서 공기 중 미생물을 최대한 줄여주는 것이 좋다. 또한 이러한 미생물들이 달라붙을 수 있는 물기를 없애면 분홍 물때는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을 것이다.